감정이 머무는 길, 우연이 당도하는 곳 우당로. 어서 오세요. 오늘도 함께 걷는 산책을 준비했습니다. 2025년도 드디어 끝이 보입니다. 저는 이번 한 해를 돌아보면서 문득 멈춰서곤 했습니다. 다시 돌아간다면 이번엔 더 잘할 수 있을까? 만약 당신에게 두번째 기회가 온다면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과거를 되돌아보면 제가 배운 거의 모든 감정의 모양은 부모님에게서부터 흘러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내가 놓친 것들을 부모님은 어떤 마음으로 견뎠을까? 흔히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말을 보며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어쩌면 자식은 부모의 두번째 삶일지도 모르겠다고요. 어른이 되고 나니 알겠더군요. 제가 하는 아주 사소한 선택 하나까지 부모님을 닮아가고 있었다는 것을요. 큰 결정을 내렸던 어느 날 부모님의 표정이 떠오릅니다. 그때 저는 잘 다니던 호텔을 그만두었습니다. 그날 저녁 식탁 위는 참 조용했습니다. 부모님이 제게 물으셨어요. 퇴사하면 그 다음엔 뭐 할 거야? 저는 조금 불안한 웃음을 띠면서 말했을 겁니다. 글쓰기 해보려고요. 어른의 눈에는 철이 없어 보일 수 있는 말이었을 텐데 부모님은 단 한 번의 질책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따뜻하게 웃으면서 말해주셨습니다. 아들은 잘할 거라고 믿어. 가끔은 그 미련할 정도의 믿음이 속상하기도 했습니다. 저라면 한 번쯤은 쓴소리를 했을 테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 미련함이야말로 마음에 오래 남아 저를 붙들어주는 손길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의 방식은 우리가 어릴 때 보아온 몸짓들로부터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알게 모르게 누군가에게 제가 봐왔던 그 몸짓들, 그 사랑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더군요. 이미 놓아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상처를 받아도 또 배신을 당해도 한번 잡았던 손의 온기가 제 손에 오래 남아있어 또 다시 그 손을 잡아보려 했습니다.
저는 한 번 사랑했던 사람을 쉽게 놓지 못합니다. 이런 미련함이 제 사랑의 방식인 것 같습니다. 가끔은 이성보다 마음이 먼저 움직이곤 하니까요. 사람의 마음은 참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듯 마음이 이끄는 길을 걷다 보면 어떤 순간들은 우리에게 다시금 찾아옵니다. 그것이 바로 때로는 고통스럽고 때로는 눈부신 두번째 기회일 겁니다. 그 두번째 기회가 제게는 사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때 저는 그 마음 하나만 붙잡고 버티고 있었습니다. 이 두번째 기회는 참 묘합니다. 오지 않을 것 같다가도 어느 날 아주 오래된 상처를 넘어서 문득 돌아오기도 합니다. 언젠가 집을 나가셨던 어머니는 어린 제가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는 다시 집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그 작은 몸 하나가 어머니의 겨울을 뒤집었던 거겠죠. 그런가 하면 어떤 기회는 전혀 다른 빛깔로 찾아옵니다. 전 애인과 헤어진 후에 다시는 사랑을 못하겠지라고 생각하던 제게 여름처럼 뜨겁게 다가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제 마음 한복판으로 갑자기 들어온 계절이었어요. 그것들을 다 돌아보면 어떤 발걸음은 과거의 상처를 다시 데려오기도 했고 어떤 발걸음은 새로운 계절을 열어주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제게 찾아왔던 많은 기회들 중 몇 개는 붙잡았고 몇 개는 놓쳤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두번째 기회라는 말을 너무 무겁게 붙잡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오늘은 제 마음을 깊게 흔든 한 문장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 속 대사입니다. 아빠의 겨울에 나는 녹음이 되었다. 그들의 푸름을 다 먹고 내가 나무가 되었다. 이 문장을 처음 봤을 때 마음 깊은 곳에서 오래 묵은 무언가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틈으로 눈물이 흘렀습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미련하다라고 말하던 제 모습이 떠올랐거든요. 여름날 학교 앞에서 저를 기다리던 어머니, 학교에서 맞고 돌아와 울던 제 손을 잡고 나가던 아버지까지 그 모든 장면이 천천히 지나갔습니다. 아버지의 겨울에는 오래 즐기던 취미도 술자리도 내려두고 매일 출근하고 다시 돌아와 밥을 먹고 또 다시 일터로 나가셨습니다. 어머니의 겨울에는 곱던 손이 다 터버렸고 망가진 발목 때문에 오래 서 있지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 위에서 자란 제 푸름은 어쩐지 바다를 닮은 파란빛입니다. 그 바다는 두 분의 땀과 제 눈물이 함께 흘러 만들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 기회란 놓친 것들을 후회 없이 바라보고 그 안에서 다시 배우는 시간일지도 모른다고요. 마치 한겨울의 녹음처럼 누군가의 겨울을 조금이라도 덮어줄 수 있는 푸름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누군가의 겨울에 작은 녹음이 되는 사람으로 남고자 하는 작은 욕심을 내보려고 합니다. 그 마음을 품고 걸어오다 보니 벌써 오늘 산책의 끝에 도착했습니다. 뒤돌아보니 제 겨울은 유독 푸르게 빛나는 것 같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어쩐지 앙상해 보이는 부모님의 가지는 여전히 단단하게 서 있습니다. 다 커버린 제가 언젠간 다시 부모님의 녹음이 될 수 있길, 또 누군가의 겨울을 덮어줄 푸름이 되길, 그렇게 바라는 겨울입니다. 오늘도 당신과 함께 걸을 수 있어서 참 행복했습니다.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기록에서도 함께 걷길 바랍니다. 오늘의 산책 어떻게 마음에 드셨나요? 부디 다음에도 이 길 위에서 만날 수 있기를. 저는 우당로의 세 번째 기록에서 뵙겠습니다. 감정이 머무는 길, 우연이 당도하는 곳, 우당로였습니다.